안녕하세요. 오늘은 식감이 팬케이크와 수플레의 중간쯤 되는 부드러운 더치베이비 팬케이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오븐을 섭씨 이백이십 도, 화씨 사백이십오 도로 예열해줍니다. 오븐에 들어갈 수 있는 팬을 약불에서 달군 후 버터를 녹여줍니다. 강한 불에서 버터를 녹이면 금방 갈색으로 타버릴 수 있으니 불 조절을 잘 해주세요. 팬은 가장 약한 불에서 계속 달구어줍니다. 팬이 달구어지는 동안에 계란, 우유, 밀가루, 소금, 바닐라, 레몬즙, 설탕, 레몬 제스트를 핸드블렌더로 삼십 초간 잘 섞어줍니다. 약불로 달구어진 팬에 반죽을 붓고 오 분에서 이십 분 동안 구워줍니다. 오븐에서 꺼낸 직후에는 팬케이크가 많이 부풀어 있지만 금방 수축되기 때문에 되도록 빨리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간단하게 파우더 슈가를 뿌려 드셔도 좋고 아니면 신선한 과일 토핑을 올리셔도 좋습니다. 저는 딸기와 블루베리 시럽을 얹었습니다. 블루베리 시럽을 만들 때에는 블루베리 반 컵 정도에 설탕 두세 스푼을 넣고 과일즙이 충분히 나올 때까지 중불에서 끓여주시면 됩니다. 휘핑크림은 뜨거운 팬케이크의 열로 쉽게 녹아버리니까 토핑으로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만약 원하신다면 팬케이크 위에 직접 올리시기보다는 과일을 깔고 그 위에 올려주세요. 좀 더 자세한 레시피는 간단 서양요리 홈페이지를 참조해주세요. 다음 주에는 간단한 방법으로 달걀을 색다르게 즐길 수 있는 수란, 즉 poached egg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간단 서양요리 많이 구독해주세요.